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영상은 데비어퍼와 함께하는 영상이에요. 데비어퍼 제품들이 조금 트렌디하고 힙한 약간 이런 무드의 제품들이 많아가지고 제가 작년부터 눈여겨본 브랜드인데 아무래도 날씨도 따뜻해지고 하니까 페스티벌 룩이나 어디 놀러가서 입을 만한 옷들도 많이 여쭤보시더라고요. 그래서 고를 때 입기도 좋고 그냥 일상에서 조금 트렌디하고 예쁘게 입으실 만한 제품들이 많았어요. 특히 이번 시즌 제품들이 shining wavelet이라고 왜 빛이 잔잔한 물결에 이렇게 비쳐가지고 막 반짝반짝 거리는 거 보신 적 있으시죠, 여러분? 그거 항상 볼 때마다 너무 예뻐서 항상 영상을 이렇게 찍어놓는데 거기서 영감을 받아서 이번 시즌을 제작을 하셨다고 해요. 그래서 이번 제품 보시면 좀 반짝반짝하고 셔링도 막 잡혀있고 특히 이번에 레이어드 할 수 있는 제품들도 많아가지고 활용하시기도 좋고 포인트 예쁜 제품도 많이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또 여러분들 위한 할인 쿠폰하고 댓글 이벤트도 열어주셨어요. 댓글 이벤트 제품이 두 개인데 이거를 컬러별로 드릴 건데 이 두 가지 제품이 다 예쁘거든요, 여러분. 꼭 참여하셔가지고 혜택 챙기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이제 첫 번째 룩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이 자켓이랑 안에 핑크 top 입고 바지도 핑크로 해가지고 좀 컬러를 맞춰봤는데 이 브라운 컬러랑 핑크가 너무 잘 어울리더라고요. 일단 이 자켓이 진짜 이번 시즌에 그 잔잔한 물결이 막 비치는 그 느낌이 너무 잘 들어가 있는 것 같았어요. 이렇게 좀 빛나는 이런 소재거든요. 근데 이게 왜 막 그 유광 있잖아요. 그런 느낌이 아니라 좀 바스락거리고 얇은 소재 자켓인데 그래서 되게 특이하면서 오묘하면서 <laughs> 되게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왼쪽 가슴 부분에 이 포켓도 있는데 약간 입체적으로 튀어나와 있는? 근데 이게 또 스트링이 들어가가지고 이렇게 주름지면서 뭔가 볼륨감 있는 그런 느낌 나가지고 더 예뻤어요. 허리 끝부분에도 들어가 있어가지고 이거 조금 더 조여서 하시면 조금 더 짧게 해서 입으실 수 있는 제품이에요. 그리고 앞에 똑딱이 채울 수 있고 맨 윗부분에 그리고 two-way 지퍼로 되어 있어서 뭐 다 잠궈서 입어도 되고 여기 밑에만 좀 열어서 입으셔도 되고 아니면은 요 맨 위에만 요것만 이렇게 잠궈가지고 입어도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top은 요건데 얘도 자세히 보면은 좀 반짝거리거든요. 근데 이게 진짜 절대 과하지 않고 딱 예쁜 정도의 그 살짝 반짝이는 그 정도라서 이게 진짜 너무 예뻤어요. 그리고 또 한쪽은 얇은 끈으로 되어 있고 한쪽은 또 굵게 끈이 들어가 있어서 이 디테일도 있고 이쪽으로 긴 끈이 하나가 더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스카프처럼 두를 수 있는 그런 제품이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거 자켓 안에 입었을 때 물론 이 top도 보이지만 여기 목 부분이 이렇게 스카프가 같이 보이면서 이게 너무 예뻤고 이 안에다가 얇은 소재 제품 입고 이거를 위로 입으셔도 되고 다른 니트나 티셔츠 같은 거 입었을 때도 여기가 이렇게 스카프가 보이면서 너무 예쁠 것 같아요. 특히 뭔가 박스티 같은 건데 좀 비치는 소재라든지 얇은 니트 막 이런 거랑 입었을 때 이런 거 안에 입어줘도 너무 예쁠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예쁜 핑크 컬러에 여기 이 셔링도 잡혀 있어요. 그래서 갖고 계시면은 활용을 진짜 많이 할 수 있는 제품이고 바지가 이거거든요, 여러분. 이것도 컬러 진짜 너무 예쁘잖아요? 방금은 뭔가 조금 연한 핑크? 그런 컬러였다면 이 제품은 조금 더 진한데 이게 뭔가 살짝 워싱이 전체적으로 들어가서 되게 오묘하면서 너무 예쁜 컬러로 나왔더라고요. 특히 요즘에 그 유행인 카고 바지 스타일로 나와가지고 더 예뻤는데 여기 보면 당연히 이렇게 주머니 들어가 있는데 이 옆부분 여기랑 여기 밑에 부분 이렇게 커팅 디테일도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더 예뻤고 완전 끝단은 이런 식으로 커팅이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막 빳빳하고 그런 바지 아니고 되게 유연해서 이 제품도 편했고 특히 허리 뒷부분이 밴딩으로 들어가서 진짜 허리가 너무 편하더라고요. 그리고 또 이게 허리가 잘 늘어나니까 배 위로 올려서 하셔도 되고 low rise처럼 살짝 내려서 입으셔도 되고 그렇게 두 가지로 입으실 수 있어서 더 좋은 제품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룩의 핑크 top에 다른 컬러를 또 입어줬는데 아까 제가 말씀을 못 드렸는데 이게 이 스카프 할 수 있는 이 끈 부분에 이런 금속 장식이 들어가 있거든요. 근데 이게 자유롭게 움직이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좀 나는 위로 해서 더 잘 보이게 하고 싶어 하면은 좀 더 위로 올릴 수 있고, 그리고 이게 제가 담당자분이랑 미팅을 했었는데 그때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약간 초커처럼 할 수도 있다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입어줘도 너무 예쁠 것 같아요. 그래서 하여튼 요거랑 같이 이렇게 입어줬는데 이거 입고 제가 인스타 스토리 올렸거든요. 근데 여러분들이 이 룩이 진짜 예쁘다고 해주셨어요. 그렇게 DM을 많이 보내주셨는데 평소에 이제 요거를 안으로 입고 그 위로 뷔스티에나 top 같은 거를 레이어드 해주는 걸 좋아하는데 근데 이제 여름은 또 여름 소재가 필요하잖아요. <laughs> 그래서 여름에는 이걸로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완전 이렇게 비치고 얇은 니트 재질이라서 완전 막 폭염이고 너무 더운 날씨에는 사실 그냥 나시를 입는 게 낫겠지만 그냥 여름 날씨까지는 이 정도도 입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앞에 좀 더 진한 브라운으로 로고 들어가 있어서 이 부분도 포인트 되고 전체적인 기장이 좀 길어 보이는데 여기 옆에 스트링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조금 조이면은 이게 살짝 이렇게 올라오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입어주시면 더 예쁠 것 같아요. 그래서 또 여기에다가 톤을 맞춰가지고 베이지 컬러의 팬츠를 입어줬어요. 뭔가 가죽 같으면서도 또 바스락거리고 되게 얇거든요. 그래서 일단 재질이 많이 보던 그 재질이랑 달라가지고 더 예쁘다고 느꼈던 제품인데 여기 보면 이렇게 실버 요 장식 이런 것도 막 들어가 있어요. 근데 얘가 자세히 보니까 그 데비어퍼 로고가 이렇게 박혀있는 제품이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디테일적인 면도 신경을 쓰신 것 같고 그리고 딱 다리 옆부분으로 이런 디테일이 이렇게 쭉 들어가 있어서 뭔가 라인도 좀 더 슬림해 보이는 그런 느낌이었어요. 커팅 들어가서 이걸 다 잠그셔도 되고 저는 한 2개 정도 잠궜을 때 딱 예뻐서 그렇게 입어줬어요. 그리고 살짝 low rise로 나와가지고 좀 더 트렌디하게 입기 좋은 제품이에요. 그다음에 제가 입고 있는 요거는 그린 컬러인데 이거에 핑크 컬러를 입고 청 스커트를 매치를 해줬어요. 이렇게 긴 팔 제품이랑 요 베스트하고 약간 세트처럼 입어줄 수 있는 제품이에요. 요 제품이 여러분 이벤트 제품이거든요. 근데 이 두 개가 따로따로인 제품인데 이번에 이 두 개를 같이 드릴 거예요. 저는 진짜 여름까지 너무 활용 잘할 템이기 때문에 꼭 가져가셨으면 좋겠어요. 우선은 요 위에 거를 먼저 보여드릴게요. 이게 완전 여름 니트 재질이거든요. 이렇게 보면은 그냥 긴팔 완전 크롭되는 제품 같은데 이게 볼레로로도 착용을 할 수 있게끔 제작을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를 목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입으면은 긴팔, 여기 밑으로 해가지고 팔을 이렇게 딱 넣으면 제가 지금 입고 있는 것처럼 이렇게 볼레로로도 연출을 하실 수 있는 제품이에요. 활용도 너무 좋을 것 같지 않나요, 여러분? 꼭 이 베스트 아니더라도 안에다가 그냥 탑 하나 입고서 이거 걸쳐주고 다니기 아주 좋을 거예요. 그리고 물론 원피스 위에다가 나시 원피스 있잖아요, 여름에. 그 위에다가 딱 입어줘도 너무 좋을 것 같고 여행 가서 입어도 너무 예쁠 것 같고 수영복 위에 입어도 예쁘고 진짜 활용도 완전 만점인 <laughs> 제품입니다. 그리고 전혀 까끌거리는 것도 없어요. 이런 여름 니트 치고 되게 부드러운 편이고 그래서 안에 입은 베스트는 요겁니다. 이것도 이렇게 스카프를 할 수 있게끔 나온 제품인데 여기 단추가 이렇게 있어요. 이게 앞뒤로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고정을 하실 수도 있고 다 풀어서 착용을 하실 수도 있어요.
그리고 이것도 플라스틱 그냥 일반 단추 아니고 진짜 자개로 만드신 거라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또 이 니트 컬러 맞춰서 이거는 핑크로 이렇게 들어가 있고 제가 입은 거는 그린이니까 이런 그린 컬러로 들어가 있거든요. 이렇게 너무 귀엽지 않나요, 여러분? 블링블링 하면서 되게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이게 살짝 기장이 긴 편이라서 low-rise 팬츠들 요즘 많이 나오잖아요. 그런 거랑 입어줬을 때도 너무 부담스럽지 않게 착용하실 수 있고 저는 오늘은 안으로 넣어서 입었는데 이 청 스커트를 같이 매치를 해줬어요. 우선 랩 형식으로 되어 있고 이게 뒤에서 보면 이렇게 쇼츠예요. 그래서 앞에서 봤을 때는 스커트인데 뒤에서 보면 반바지인 이런 제품이고 좀 미니 스커트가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이 편하게 입기 좋으실 것 같아요. 근데 우선 이것도 조금 특이한 게 여기가 이렇게 벨트 형식으로 되어 있더라고요. 이렇게 쭉 늘어뜨려지니까 이 부분이 완전 포인트 되고 예뻤고 여기 옆에 부분에 포켓이 들어가 있고 여기 앞에 이렇게 덮는 이 부분에도 포켓이 들어가 있어요. 근데 이거는 가짜 포켓이고 그리고 뒤에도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귀엽죠, 여러분? 그리고 여기 허리 부분에 이렇게 단추로 잠그는 건데 이게 또 두 개로 되어 있어서 더 튼튼하게 입으실 수 있을 것 같고 이거를 이렇게 채워서 딱 입었을 때 이 부분도 은근히 포인트 되고 예쁘더라고요. 이 허리 위로 이렇게 보여가지고. 이 제품은 상의를 꼭 제가 입은 것처럼 입지 않더라도 그냥 일반 크롭되는 티셔츠 하나랑만 입으셔도 너무 예쁘게 매치가 될 것 같아요. 얘가 딱 포인트가 돼줘가지고. 그다음에 이것도 이벤트 제품인데 얘도 여름까지 착용할 수 있는 이런 니트 재질이라서 그냥 데일리하게 일상에서 자주 입어질 만한 제품인 것 같아요. 좀 너무 튀지도 않으면서 또 포인트들은 확실해가지고 예뻤는데 우선 여기 어깨 부분 드러나 있는 이 컷 부분도 좋았고 맨 밑단이 사선으로 되어 있거든요. 근데 또 여기에 이렇게 묶을 수 있는 끈이 있어가지고 이걸 살짝 묶어가지고 연출해주니까 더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특히 여기가 이렇게 파져 있다 보니까 물론 이것만 단독으로 입어도 괜찮지만 이 안에다가 제가 입은 것처럼 뭔가 레이어드를 해주니까 더 예쁘게 느껴졌어요. 그리고 이게 블루 컬러인데 뭔가 조금 진한 실도 같이 섞여 있어가지고 이 전체적인 컬러도 뭔가 오묘하면서 되게 예뻤던 제품이에요. 그리고 당연히 까끌거림 없이 꽤 부드러운 그런 소재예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자켓 안에다가 지금은 입고 여름에는 단독으로 입고 제가 입은 것처럼 레이어드해서도 입고 해서 이것도 활용성이 좋은 제품이라서 이것도 꼭 가져가셨으면 <laughs> 좋겠어요. 그래서 안에 레이어드한 건 요건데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요것도 살짝 반짝반짝하거든요. 핑크 보면은 좀 더 반짝거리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은데 보이시려나?
근데 이게 진짜 미세하게 들어가 있어요. 진짜 부담스러움 없이 일상에서 많이 입으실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입은 것처럼 레이어드 하셔도 되는데 이거를 티셔츠 위로 해가지고 꺼내 입은 것도 제가 모델분이 입은 걸 본 것 같거든요. 근데 그렇게 입어도 되게 예뻤고 이렇게 보면 엄청 긴 제품인데 여기 옆부분에 스트링이 있어가지고 이거를 올려서 좀 짧게 연출할 수도 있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저는 니트보다는 좀 더 길게 해가지고 그 정도 길이로 맞춰서 입어줬어요. 그리고 이것도 스카프도 있어요. 이게 진짜 예쁜 게 레이어드 했을 때 이 스카프가 꽤나 포인트가 되더라고요. 요즘에 또 이런 얇은 스카프 하는 거를 많이 봤는데 그래서 이거 해주시면 완전 딱 트렌디하게 입으실 수 있는 제품인 것 같아요. 그래서 팬츠는 이거를 입어줬는데 이거는 블랙핑크 지수님이 입으신 제품이라고 하더라고요. 우선 통 크게 떨어지는 뭔가 카고 느낌도 살짝 나는 그런 바지인데 얘는 이제 무릎 앞쪽으로, 보통 이제 옆쪽으로 주머니가 많이 들어가는데 얘는 앞쪽으로 해서 이렇게 들어가 있어서 되게 특이했어요. 특히 이제 날씨가 따뜻해지니까 이런 밝은 컬러 바지를 많이 찾게 되는데 이게 또 탄탄하기도 하고 핏도 예뻐서 착용하시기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완전 얇은 소재의 제품은 아니라서 막 엄청 더워지면은 그때는 조금 더울 수 있을 것 같은데 초여름까지는 잘 착용하실 수 있을 그런 제품입니다. 그래서 위에 자켓은 요거를 입어줬는데 제가 그 스튜디오 갈 때 <laughs> 이거를 깜빡하고 놓고 갔어요. 옷걸이에 걸어놓고. 그래서 이거는 이제 사무실에서 그냥 따로 촬영을 했는데 이 자켓도 빼놓을 수가 없는 게 되게 예쁘거든요. 여기 윗부분에 이렇게 고리로 여닫을 수 있는? 이렇게 여닫는 제품이에요. 이거 끈을 여기다가 통과시켜가지고 제일 마음에 들었던 거는 여기 밑에 부분하고 소매 끝에까지 이 안감이 노출이 되어 있어요. 이 전체적인 라이더 자켓에 약간 빈티지한 요소가 추가가 돼 있으니까 더 예뻤고 짤막한 완전 크롭되는 자켓이에요. 그리고 앞부분에 또 포켓이 이렇게 들어있는 제품입니다. 다음 룩은 이거는 약간 교복처럼 매일매일 이렇게 <laughs> 입고 다니고 싶은 생각을 했었거든요. 진짜 너무 편한데 또 트렌디한 느낌이라서 되게 예뻤어요. 일단 이 후드 집업, 얘가 디테일이 진짜 많이 들어가 있더라고요, 여러분. 여기에 스트링이 들어가 있어요. 요게 다른 스트링들에 들어가 있는 거하고 뭔가 다르게 생겼더라고요. 이렇게 동그랗게. 그래서 이 부분도 되게 예뻤고 이 스트링이 전체적으로 들어가 있어요. 이 밑에만 들어가 있는 게 아니라 옆에 여기도 있고 이 위로 올라와서 여기도 있고 그래서 여기까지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그래서 이거를 좀 조여가지고 여기를 좀 주름을 줘서 입을 수도 있는 제품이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앞에 보면 이제 이번 컨셉 그 물결 그거를 넣으신 것 같은데 이제 지퍼가 이렇게 물결 모양으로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핏도 이제 루즈한데 살짝 뭔가 툭 떨어지는 그런 여리여리한 핏이라서 예뻤고, 그리고 또 이게 two-way예요. 그래서 좀 조절을 할 수 있어서 더 좋았던 제품이에요. 그래서 이거에다가 요 바지 입었거든요. 이것도 진짜 편하고 진짜 예뻤는데 요거는 다른 컬러인데 뭔가 약간 반짝이는 광택 있는 이런 소재거든요. 저는 블랙이 이번 코디랑 어울려가지고 요 컬러로 입었는데 이게 컬러가 진짜 예뻐요, 여러분. 우선은 중간중간에 이렇게 스트링이 들어가 있어요. 이거를 뭐 다 풀러서 완전 일자로 떨어지게 입어도 되는데 이 중간중간 살짝 셔링 넣어주니까 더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끝에 쪽까지 이렇게 있는데 살짝 조여서 입어줬어요. 그래서 리본으로 묶으셔도 되고 나는 리본을 하기 싫다 하면은 이런 식으로 묶어주셔도 되는 제품이에요. 이렇게. 이게 그리고 허리도 밴딩인데 이 소재 자체가 완전 찰랑찰랑거리는 <laughs> 완전 편안한 재질이에요. 그래서 진짜 맨날 입고 싶은 그런 느낌이었는데 하여튼 여기 보면은 여기 앞에 주머니가 있는데 이게 뒤에도 똑같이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이게 뒷모습인데 그래서 뭔가 이 앞뒤로 입어줄 수 있는 그런 느낌으로 들어가 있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중간에도 이렇게 주머니 들어가 있고 실버 요 디테일도 들어가 있는 제품이에요. 그리고 이제 이런 카고 스커트도 있거든요. 이런 스커트도 한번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이 후드 밑에다가 입어봤어요. 일단 이 위에는 그냥 주름 없이 이렇게 바스락거리는 이런 소재인데 이 밑에 부분은 이제 플레어로 빠지는, 그리고 이제 여기 허리 부분에 살짝 조절할 수 있게끔 이런 디테일 들어가 있고, 이거는 제일 예뻤던 게 여기 이렇게 벨트 두 개 들어가 있는 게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후드 입었을 때 살짝 이 정도 와가지고 이게 살짝씩 보이면서 되게 예쁘더라고요. 이게 예뻤고 많이 짧지 않고 살짝 긴 기장의 미니스커트였어요. 그래서 제가 입었을 때 전혀 부담스러움이 없었는데, 그리고 또 자켓을 이걸로도 한번 걸쳐줬는데 이게 첫 번째 룩에서 보여드렸던 그 브라운 자켓이랑 디자인 자체는 다 똑같은데 재질하고 약간 컬러가 완전 다르고 그런 느낌이더라고요. 첫 번째 제품이랑 똑같이 얘도 이렇게 주머니 들어가 있고 two-way 지퍼로 되어 있고 여기 맨 위에 똑딱이까지 완전 다 똑같아요. 근데 얘는 실버라는 거. 그래서 왜 시중엔 이런 실버 자켓은 저는 잘 못 봤거든요. 그래서 되게 유니크하고 이런 제품이 있다는 거를 알려드리고 싶었어요. 너무 예뻐가지고.
다음은 약간 귀여운 느낌의 이런 후드 니트? 이 제품이에요. 약간 박시한 핏이고 완전 여름 니트 재질이더라고요. 근데 여기 이 브라운 컬러만 살짝 털 재질로 되어 있어가지고 이게 조금 덥지 않을까 했는데 딱 직접 만져보니까 되게 부드럽고 좀 얇은 재질이더라고요. 근데 또 여기 중간중간 니트가 크게 들어가 있고 이 뒷부분은 완전 이렇게 다 여름 니트예요. 완전 여름에도 왜 진짜 짧은 반바지 있잖아요. 그런 거랑 레이어드 해도 예쁠 것 같고 오늘은 비가 와가지고 좀 쌀쌀했어가지고 자켓 안에 이거 입고 조금 더 더워지면은 이거 단독으로 해서 카고 바지 같은 거랑 입어주시면 약간 시크한데 또 귀여운 <laughs> 그런 느낌으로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오늘은 저는 스커트랑 입었어요. 근데 이게 뒤에가 이렇게 다 비치다 보니까 속옷을 제가 신경을 썼어야 되는데 그 촬영할 때 속옷을 <laughs> 신경을 못 썼어요. 그래서 이 뒷부분이 조금 보일 수 있어서 이거는 속옷을 조금 신경을 써서 입어주셔야 돼요. 이거는 스커트가 진짜 편한 게 니트 소재인데 이렇게 스판이 들어가 있거든요. 허리 부분도 완전 밴딩이고 해가지고 되게 착용감이 편했고 특히 제일 예뻤던 게 여기 앞에 그 사선으로 지퍼가 들어가 있는데 이게 핑크 컬러가 조금 다른 컬러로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근데 이게 되게 뭔가 <laughs> 컬러도 예쁘고 이 디테일이 딱 보이면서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이 옆에 주머니 디테일도 있고 뒷부분에도 주머니가 이렇게 있어요. 저는 이거를 조금 짧게 입고 싶어가지고 이게 허리 밴딩이니까 이거를 좀 많이 올려서 입어줬는데 low rise 정도로 해가지고 입으셔도 되고 그렇게 했을 때는 많이 짧지 않게끔 되는 기장감이었어요. 그리고 특히 살짝 반짝거리거든요. 여러분 보이시죠? 이게 진짜 너무 <laughs> 예뻤어요. 살짝 너무 과하지 않으면서 멀리서 봤을 때는 티가 안 나는데 좀 어느 순간순간 빛 비치면서 반짝거리는 이게 진짜 너무 예쁘더라고요. 이렇게 하면은 제가 오늘 소개해드린 룩은 끝이 났어요. 일단 이번 데비어퍼 컨셉이 옷들에 막 들어가 있으면서 그 디테일들을 보는 게 너무 재밌었고 여러분들 위해서 댓글 이벤트 열어주시기도 했고 할인 쿠폰도 같이 만들어주셨으니까 많이 많이 참여해주세요, 여러분. 그럼 오늘 영상도 이렇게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 또 예쁜 제품들로 가지고 올게요. 안녕!